네, 일어나는 문제거든. 합성식 써서 정리하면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 하면 오 곱하기 이십오 더하기 이십 하면 사십오. 여기는 오 곱하기 이십오. 저기는 오의 제곱. 분모는 일부터 오까지 더하면은 십오야. 그럼 얘는 오 곱하기 삼인 거야. 그럼 오로 다 약분이 되죠. 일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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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나씩 없애주면 삼분의 사십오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오야. 요만큼이 얼마야? 삼십이야. 삼분의 칠십오야. 계산하면 되지. 칠십오 나누기 삼 하면 삼, 이, 육, 십오, 삼, 오, 십오, 이십오. 이러면 될 것 같아. 아, 너무 전형적인 문제인 것 같은데, 그지? x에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 플러스 일. 합이 같은 것끼리 묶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치환해 x에 x 플러스 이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될 거고, 다시 쓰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x가 그러면 결과는 요 위에 루트가 있으니까 나올 때는 이걸로 나올 거고, x에 다시 백 대입하면 되니까 만 더하기 삼백 더하기 일, 만 삼백일. 이게 답이겠네. 자, 인수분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 그제? 아마도 이 대입하면 영이 될 것 같은데, 이, 마이너스 이, 아니 이, 이 대입하면은 팔 플러스 십육 빼기 오십육, 삼십이. 십육 더하면 사십팔 더하기 팔 하면 오십육이니까 없어지지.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 얘기니까 조립제법 쓰면 일, 사, 마이너스 이십팔, 삼십이, 이, 일, 이, 육, 십이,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삼십이, 영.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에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되겠지. 자, f의 육십이를 구해야 돼. 이게 에프엑스야. f의 육십이는 근데 여기 당연히 또 인수분해 한 번 더 되지. 이십팔로 인수분해가 되죠. 마이너스. 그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x 플러스 팔. 그러면 대입하면은 육십이 대입하면은 육십의 제곱 곱하기 육십, 칠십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러면은 육십육에 삼천육백 곱하기 칠십. 삼십육에다가 칠만 곱하면 답이지. 육, 칠에 사십이, 칠, 삼, 이십일, 이백오십이. 그지? 요게 각자리 숫자의 합일 테니까 이 더하기 오 더하기 이 해서 구가 답이겠죠?
백십팔 번 앞에 나왔던 문제랑 동일한데, 자, 이 식은 백팔 번과 동일해요. 그럼 얘를 똑같이 인수분해를 니네가 하면 되는 거야. 인수분해. 그럼 당연히 이것도 백팔 번과 동일하니까 직각삼각형이 나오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 문제가 안 풀린 사람은 백팔 번으로 돌아가세요. 백팔 번이 풀렸는데 이게 안 풀린다. 말이 안 되는 거야. 자, 백십구 번. 우리가 앞에서 했던 구십오 번, 구십육 번과 동일한데 이거는 좀 다른 게 구십오 번, 구십육에서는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뭐 어디까지 생각을 했었냐면 잘, 잘 봐봐. 구십오 번하고 구십육 번 문제를 기억을 한다면 걔네들은 이 차 곱하기 이 차로 인수분해가 돼야 돼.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복이차식 인수분해하는 걸 계산을 했었잖아. 그러니까 복이차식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가 그 복이차식 인수분해하는 방법으로 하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차식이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모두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기 때문에 복이차식을 아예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야. 아예. 그럼 이 문제는 어디만 생각하면 되냐면은 내가 얘를 치환을 했을 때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했을 때 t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플러스 삼십육이 되는데 야, 얘가 분해되는 경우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삼십육을 봤을 때 가능한 거는 일, 삼십육, 이, 십팔, 삼 곱하기 십이, 사 곱하기 구, 어, 육 곱하기 육 이거밖에 없는데 부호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지금 a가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a가 있잖아. 그럼 이거 두 개 더한 게 마이너스 a니까 얘네들이 둘 다 마이너스를 달아야 되겠지. 근데 여기 생각해보면 얘를 보면은 얘가 지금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잖아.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삼십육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건데 그럼 얘는 t, t가 x제곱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가 더 분해가 되지. 그럼 여기가 분해가 되려면은 그 얘기는 얘네들이 무슨 수가 돼야 돼? 얘네들이 제곱수가 돼야 되는 거야. 얘네들이. 그럼 얘네들이 제곱수가 아닌 거, 얘는 안 되는 거지. 얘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되는 경우는 얘도 제곱수가 아니니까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가능한 경우는 이, 이 조합과 이 조합밖에 없는 거야. 그럼 따라서 A를 결정을 하면은 얘네들이 더한 게 여기도 마이너스 달아서 얘네들이 더한 게 A니까 A가 될 수 있는 거는 일단 삼십칠 하나 나오고 얘네들이 더해 삼십칠, 부호 바꿔서 얘네들이 더하면 십삼. 이거밖에 안 되는 거지. 더하면 오십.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해서 풀 수가 있어요. 구십오 번, 구십육 번보다 난이도가 좀 쉬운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백이십 번이 조금 난이도가 있는데 이거를 니네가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항상 이렇게 두 수의 합이 나오면 이 전체를 k라고 놓는 게 맞아. k라고 놓으면 엑스와이에 k 마이너스 z, 와이제트에 k 마이너스 x, 제트엑스에 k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엑스와이제트 이게 사백구십이가 되면 되는 거지. 전개하면은 여기서 생각해봐. 얘는 없어져. 왜냐면 여기서 엑스와이제트가 총 세 개가 나오니까. 그럼 다 곱- 전개하면 엑스와이케이, 와이제트케이, 제트엑스케이가 되는 거고 k로 끌어내면 엑스와이, 와이제트, 제트엑스. 근데 k가 x 플러스 y 플러스 z 그거에 xy, yz, zx 그걸 곱한 게 사백구십이고 얘를 내가 분해를 해놨거든? 해봤거든? 분해를 하면은 얘가 소인수 분해를 하면은 요렇게까지 분해가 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십일 이렇게. 그러면 얘하고 얘는 자연수인데 잘 생각해봐. 얘네가 다 서로 다르, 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작은 값은 얘가 일이고 이이고 삼일 때. 얘는 무조건 육보다는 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결정할 때 얘가 뭐 이가 되고 이런 건 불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최소한 육인 거야. 그러면 가능한 게 이 조합에서 요 상황에서 가능한 게 사십일은 소수니까 어 요만큼 그대로 해서 십이 곱하기 사십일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육 곱하기 팔십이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야. 이해돼? 그럼 여기서 가능한 거는 뭐밖에 없냐면은 일단 당연히 얘는 누구보다 커야 되냐면 얘보다는 커야 되거든. 얘보다는. 근데 육은 지금 불가능하거든. 왜냐면 그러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육이 되는 건 불가능해. 왜냐면은 x가 일이고 y가 이고 z가 삼이면 되는 거잖아. 근데 이걸 가지고 팔십이를 만들 수가 없지. 그지? 음, 따라서 가능한 조합이 이거 두 가지밖에 없는데 그러면 육일 때가 안 됐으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십이가 되면 되겠지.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십이가 되면.